삼십일, 삼십오 지문을 볼게요. 이거는 여러분들 알아두면 나중에 문학 공부할 때 도움 될 거야. 잘 봐. 향가와 시조는 일반적으로 형식적 측면에서 전승 과정에 초점을 두고 두 갈래 영향 관계를 설명한다. 여러분들 향가 배운 적 있나 없나? 아, 보긴 봤죠? 일단은 그 정도로 충분해. 그리고 잘 모르겠으면 나를 보세요. 그게 향가예요. 향가는 어느 나라 노래죠? 신라입니다. 신라. 신라 거예요. 나중에 기회 되면 또 할 건데 일단은 나가 향가라고 기억하고 있어요. 시조는 언제쯤 나온 거죠? 어, 고려 말에 나온 거지. 니네가 알고 있는 시조 중에 가장 유명한 게 뭐지? 가장 오래된 게 뭐죠? 두 개 있잖아. 두 개. 정몽주랑 이방원이랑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이게 언제 거죠? 고려 망하기 직전. 그래서 시조는 고려 말에 나왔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언제까지요? 지금도 써요. 현대 시조가들도 있습니다. 이건 되게 오래된 건데 이 시조가 신라시대의 향가의 영향을 받았다고 보는 게 여기 나와 있는 그 지문이에요. 보세요. 시조의 기원에 대한 다양한 설 중에 십구체 향가 비롯하였으리라는 설에 바탕을 두고 설명한 학자들은 초기 사구체 네 줄짜리가 있었거든요. 과도기 형태 팔구체 여덟 줄짜리도 있었거든요. 그게 아닌 열 줄짜리의 향가 중에 정제된 형식으로 본다. 열 줄짜리 향가를 십구체라고 해. 명칭이에요. 대개 네 줄, 네 줄, 두 줄의 형태로 시상을 전개하다가 낙구에, 거기에 이거 다 용어들이 어려운데 이거를 낙구라고 합니다. 요 부분을 낙구라고 해요. 여러분들 시조는 몇 줄이죠? 시조, 시조. 세 줄이죠. 어떻게 되지? 초장, 중장, 종장으로 이야기하잖아. 네 줄, 네 줄, 두 줄. 향가, 시조. 영향 줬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거기 지금 나와 있는 얘기야. 낙구의 주제를 제시하며 시상을 마무리한다. 이러한 형태는 후대 평시조가 정제된 틀을 갖추게 되는데 영향을 끼쳤다. 이런 식으로 첫 네 줄의 초장의 역할, 두 번째 네 줄이 중장, 마지막 두 줄은 종장의 역할을 하는데 특히 낙구의 감탄사, 니네 잠깐 나의 마지막에 두 번째 줄을 봐요. 뭘로 시작하죠? 아으, 감탄사예요. 종장에 어떻게 시작하죠? 다해서 어떻다, 감탄사입니다. 영향을 줬다고 보는 거야. 정서적으로 고양시키거나 환기시켜 노래 내용을 완결하는 효과가 있다. 완결이요. 이런 전승과정 과정 형성의 시조가 오늘날까지 창작될 수 있었던 것, 그래 아까 얘기했잖아요. 시조는 지금까지도 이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형식 자체가 간결하기 때문이에요. 짧죠? 세 줄이에요. 그리고 글자 수가 대충 어떻게 되지? 기억나요? 혹시 알고 있나?
요거를 벗어나도 되기는 되지만 한두 글자. 이 틀을 크게 벗어나면 안 돼요. 요런 개념이야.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도 이어지고 있다. 그런 이야기겠고요. 이러한 평시조의 형식적 특징은 조선 후기 접어들어 변화가 두드러기 나타난다. 각 장의 사암과 정형성이 파괴되고요. 시조의 장형화가 이루어지고 사설시조가 출현하게 된다. 어, 이거를 얘기를 하고 오늘 끝내면 되겠네. 음. 자, 하나만 얘기하고 오늘 끝냅시다. 이게 기본적인 시조의 틀이에요. 아니, 얘네는 말고 이건 향가. 조선 후기가 되면 조선 전기에는 주로 누가 시조를 썼을 것 같아요? 양반이나 기생들, 양반하고 놀아야 되니까. 근데 그게 조선 후기로 가면 누가 부르기 시작할까요? 사람들의 인식이 깨면서 이제는 누가 얘기하느냐? 이제는 일반 백성들도 시조를 많이 읊어요. 근데 니네가 나중에 해보면 알겠지만 니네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요 마흔다섯 자 안에 더군다나 이렇게 끊어가면서 넷으로 끊어가면서 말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백성들은 그럴 능력이 안 돼요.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그냥 자기들 편한 대로 해요. 근데 편한 대로 하지만 지킬 건 지키거든요. 그게 마지막 종장의 세 글자짜리. 그 다음에 글자 수가 줄어드는 건 지키는데 뭐는 막 깨요? 네 부분이 아니라 그냥 막 자기 편한 대로. 자기 편한 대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정형성이 파괴됐지만 이러면서 뭐가 살아나느냐? 생동감이 살아나고요. 현실감 같은 것도 살아나게 됩니다. 하나만 더 물어볼까요? 주로 이때는 어떤 시조의 내용일까요? 내용이 양반들이니까 주로 자연 아니면 충성. 후기는요? 백성들 거예요. 주로 무슨 얘기 할까요? 어, 주로 사랑 아니면 이별. 조선 후기에 양반들이 이 시조 형태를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양반들은 절대 안 해요. 왜? 백성들하고 똑같아지기 싫으니까. 이런 시조를 뭐라고 할까요? 이런 거를 사설시조라고 합니다. 근데 양반들도 하고 싶은 얘기 길어지면 어떻게 할까요? 요거를 몇 개를 해요. 두 개, 열 개, 마흔 개 이런 걸 뭐라 그러죠? 이런 걸 연시조라고 해요. 자, 오늘 시조 얘기까지 했고요. 나중에 거기 향가와 시조부터 다시 할 겁니다. 숙제 삼십, 사십이 분까지 풀어오세요. 꺼라. 아.